팔월 이일 오늘의 뉴스 두 번째입니다. 핵심만 전해드립니다. 일. 민주당 총선 공천 삼십 퍼센트는 청년 여성 공식화. 더불어민주당이 내년 총선 공천에서 삼십 퍼센트를 청년과 여성에게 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지시에 따른 정치개혁 행보로 해석됩니다. 이. 국토교통부 GTX-B 노선 민자 확정 이천이십육 년 착공. 수도권 교통망 개선의 핵심인 GTX-B 노선이 민간 자본으로 추진됩니다. 기존보다 빠른 이천이십육 년 착공이 목표입니다. 삼. 서울 대중교통 요금 내년 인상 유력. 서울시가 지하철과 버스 요금 인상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기본 요금 기준 이십만 삼백 원 인상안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사. 충북 음성 돼지열병 의심 사례 긴급 방역. 충북 음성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의심 사례가 발생해 방역 당국이 긴급히 대응에 나섰습니다. 정밀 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오늘의 브리핑이었습니다.